저 강풍 제월이라고 설명드렸죠? 이 광풍각도 무슨 뜻이냐면 이제 깨끗하다는 의미인데 빛강자, 빛하고 풍이잖아요. 바람이랑 빛을 비온 다음에 깨끗하게 씻었다는 뜻이에요. 근데 모든 여기에 그 내용은 소세 양산보의 청렴결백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광풍각의 일화를 또 야사에 야사해 드릴게요. 자, 이 2월달에 오면 여기는 소세 양산보가 지을 때 센터예요. 여기에서 손님 접대를 여기서 사랑방 역할을 해요. 그래서 무조건 오시면 여기서 이야기 나누는 거예요. 아까 저기 제월당은 우리 소세 양산보가 주무시는 거. 살림집은 따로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사랑방 역할을 하는데 여기가 이 모든 중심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잘 지었어요. 왜 그냥 2월달에 오면 해가 비치면 여기만 비쳐. 그 해 비치고 이거 남는 해를 어디로 와요? 가까이 알면 모르겠어. 강주 어머니 여기 비춰주고 난 다음에 이제 무등산으로 간답니다. 해가. 그래갖고 강주를 비춰줘. 이런 인연이 있어 바로 강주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송정역부터 지금까지 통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자, 지금 이 두 분은 여기에서 지금 여기 선생님이 모델로 서 계시는 이곳이 이 모든 이 여기 소쇄원의 중심점이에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금강산 끝나버려요. 그래서 두 분을 먼저 찍어 드릴게요. 찍어 드리고 여기 선생님 이제 그 지우시고, 아니 그 끝내고 하나씩 인증샷 찍어주세요. 자, 선생님 두 분만 모실게요. 선생님.